London, please welcome to the stage the Spring LCK champions and their opponents, the most decorated team in the LEC, Gen.G and G2 Esports!
런던 코코박스 아레나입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젠지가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와, 모데가 나오기는 적절하진 않은데.
그렇죠. 비율도 별로 안 좋기도 하고 아 그래서 그냥 다리우스.
예. <laughs>
그냥 시그니처를 그냥 다 찍네요.
그래서 저런 식의 원거리 계열 견제형 챔피언들 밴해두고 나면 다리우스 쓰기도 한결 편하다. 이런 의도가 있는 거고. 그래서 아이고, 예.
아,
저도 뭐 괜히 보기만 해도 움찔한.
오?
그러니까요. 뭔가 자다가 떠오르는 픽 중에 하나인데.
<laughs> 예. 나름 서포 쪽에선 안정감 있는 픽이 나오네요.
이 캡스가 올라가지 못하게끔만 초반에 좀 잘 막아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말씀대로 일단 처음에는 bottom 쪽 힘 주면서
이거 그냥 유치원 키고 이거 이런 것.
어이구, 쪽에서 이터면 네.
저 연달아 들어가고 그러면은 그냥 그러니까 거의 죽거나 죽지 않더라도 이미 라인전이 끝나거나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서.
그렇죠.
네, 거기에 대한 대처만 좀 이거 1렙 다이브.
bottom에 야이카 내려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네, 빠른 타이밍인데
가운데 페이지 위치가 썩 좋지 못한데 이걸 피해냈습니다만,
창을 일단 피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물론 핑퐁 과정에서 브라움도 잡히긴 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날카롭게 아래쪽으로 파고드는 야이카의 장면이 있었고요.
클린 다이브는 아니었으니까 그래도.
아마 빨아들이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피넛도 어쨌든 발빠르게 근처에 와 있고요.
Mid 캐리가 터지가.
그리고 와!
야, 초비!
초비! 뭐가 됐든 간에 개입 없이 갑자기 터져 나오니까 이게 완전 초반에 라인전 비쳤을 때도 체력 관리가 좀 심상치 않긴 했었어요.
그랬죠.
이미 그때부터 굉장히 라인전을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빌드업이 됐던 건데
이제 연달아 나가는 건 좀 아픈데요.
페이지 위험해요.
아이고,
아, 이거는
어우, 예.
씁쓸한 맛이 나는 bottom이군요.
다리우스도 스펠이 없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초비가 로밍을 가고 있어요.
노려봅니까?
일단은 아이가 Q가 없기는 한데
피노도 왔습니다.
이거는 스킬 샷에 따라
매혹만 좀 잘 맞추면
자, 맛을 한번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충분히 깔끔하게 가능할 것
그리고 뒤쪽에
딜로 그냥
같거든요.
이동했는데 끊어줍니다.
예. 원래 3인 다이브 앞에는 보통 장사 없죠.
그렇죠.
확실히 라인전을 잘 풀어놨다 보니까 리스크 없이 다이브를 잘 성사시켰습니다.
젠지가
자, 이제 전령을 한번 확인했으면 언급하신 대로 그 안정감을 바탕으로 해서 전령까지 먹었고 근처에 와 있습니다만 이미 전령 사냥 마무리가 됐습니다. 미키엑스 근처.
한번 네, 근데 이게 전령 없이 하는
템포를 올리고 있죠.
그죠?
라인전인데 좀 위험한데요?
이게 묶이면 안 되는데요. 야!
연계 데미지가 들어가서 딱 저것까지만 먹고 빠질 생각이었을 텐데.
그렇습니다. 있는 초반 상황이 됐습니다.
네.
하지만 역시 플레인 뚫고 올라온 그 G2. 아, 상당히 날카로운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브라움이라서 좀 단단한데
딜교환 정도 걸어 잡을 생각인데요.
조금 더 밀어내 봅니다.
그냥 녹여보자.
앞에 그룹대들
월광포가 지나갔고요.
그렇죠. 아페라고 같이 연계해서 녹여볼 생각했던 건데.
일단 최대한 잘 빠져줘야 될 것 같고요.
오우.
딜라이트 창도 일단 스쳐 지나갔습니다만
예, 사실 좀 불안불안하긴 하거든요.
오,
이게 그 계속 예.
또 장!
아! 그러니까 그 브라움이라서 결국 녹이기가 원래도 쉬워 보이진 않았고
있는데 전령을 칠 준비를 하고 있는 G2 이쪽엔 야이크가 있는데요.
전령적 교전을 한번.
사실 이게 싸울라 그러면 피오라까지 부르면서 싸울 수는 있어요.
그렇죠.
피오라 때 집으로 돌아갑니다.
네, 다리우스는 못 오기 때문에
순간이동 캔 갔거든요.
자, 그리고 일단 위쪽에 캡사 대기하고 있는데 초비가 뒤쪽으로 살짝 빠집니다.
일단 초비가 어그로 핑퐁 하면서
네, 초비가 지금 드리블 해주는 게 굉장히 좋았고
차점 지나갔고요. 그리고 돌아놉니다.
브라움 터지고
그러면서 역으로 여유 있게
돌아놨죠.
쫓아가서 아니
때리고 뒤에 상륙하고
한사마
순간이동을 안 걸었으면
그리고 저거 터뜨리면 터뜨리면 네, 기가 막혔는데 앞에서 초비가 뒤에서 도라니.
잡을 수 있죠. 도란! 그리고 캡스까지 전사합니다.
아니,
얻은 전리품이 정말 많습니다. top 쪽에서 성장 갑작스럽게 잘 됐고 앞에도 어느 정도 따라갔고 갖고 있는 전령으로 mid 압박도 줄 수 있고요.
딜라이트 쪽인데요.
네,
하지만 여기 페이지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3대3 교전 중에 네, 한번 버텼고요.
역공을 한번 준비하는 딜라이트 일단 뒤쪽으로 뺐고요.
그렇죠. 이쪽 3대3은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초비
초비가 브로큰 블레이드를 상대하고요.
그렇죠. 솔로 라이너들이 끼고 싸우는 게 훨씬 더 안전해요.
그럼 지금 도란이 초반에 엄청나게 브로큰 블레이드를 망가뜨린 건데요. 인원이 좀 보입니다.
mid 쪽 그리고 도란이 파고들어서 근데 이거 좀
달려듭니다. 도란이 들어왔습니다.
한스 사마를 노릴 생각인데 살짝 빠져나와야죠.
예, 근데 일단 피오라 한번 빠져나왔고요.
한번 흡수했고요.
네, 나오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전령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다음 드래곤으로 등장했고요.
점멸 없는 드레이븐 쪽에 좀 강한 압박을 넣고 싶었고 전령까지 하면서
자, 도란의 체력이 좀 떨어졌는데
예, 일단 레오나가 그래도 든든하게 한번 버텨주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도 때려봅니다.
그리고 깨고 포탑 깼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살살
피넛
피넛이 들어갑니다.
드레이븐 쪽, 드레이븐 쪽, 드레이븐
들어가서 드레이븐 터졌어요.
드레이븐을 잡았다.
터뜨리고 이러면 한타 끝났어요.
이미 전멸 직전까지
젠지 이거 균형 무너지는데요?
야이크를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만 이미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젠지.
벽 넘어가니까 쫓아갔어요 점멸로.
괴롭혀주고 도란 마나 없긴 합니다.
그래서
오, 유채야?
어이구였네.
너 벽 한 번 더 넘어봐.
오, 한 번 더 쫓아오는데요?
예, 그래서 점멸이 유치.
오, 예, 어디까지
이거 좀 길긴 긴데.
무서워.
오!
이거 좀 긴데.
뭐 위에서는 상황하고 있고 그래도 계속 쫓아가면 와.
뒤쪽으로 빠지긴 빠지는데. 아이,
피오라가 아까 소모값들이 좀 있는 틈을 비비가 그래도 이번에는 스펠 다 쓰면서 성과를 내긴 냈는데 네, 지금
이제 이거는
네.
이제 성과를 내는 타이밍이 좀 늦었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왜냐면 이건 뭐 네.
들어와도 이거 어떻게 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에 아까 다리우스가 피오라에 잡은 거는 피오라 컨디션이랑 이것저것 다 없는 상태에서 잡은 거고
그래서 더 와요?
일단 네.
1대1에선 달라요.
1대1 그럼 브로큰 블레이드 그 전에 다 하겠는데요.
드리블만 해줘도
오래 버텨주기만
나머지는요.
드리블만 쭉쭉 해주면 돼요.
해도
도란이라도
드리블 좋아요. 드리블 이런 거 좋아요.
현란하군요.
1초 지날 때마다 마이너스 쌓입니다. G2 마이너스 500, 마이너스 1000, 막 마이너스 1500, 막
Bottom bottom bottom.
바로 브라움 터지고요.
게임 쫙쫙 쌓여요. 지금 초마다.
자, 그걸 바탕으로 해서 bottom 지역에서 완전 뚫어내고 있습니다. 상대방 잡고요.
아니 축구의 고장 런던에서 네.
<laughs>
<laughs> 드리블을
이게
마음껏 뛰놀고 있죠.
그리고 툭툭 건드면서 bottom 지역 완전 뚫리기 일보 직전에 한 번 더 달려드는 피넛이고요.
아우, 잘못하면 게임도 끝날 수 있어서.
일단 페이지 돌풍을 피했고요. 그리고 한타 이어지는 상황.
월광포 한번 때립니다.
근데
한번 흡수.
네, 딜라이트 터지긴 했어요.
이게 누가 죽기 시작하면 조금 위험할 수는 있는데 아직 여유가 좀 있으니까.
도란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집 갔다가 순간이동 쓰면서 혹시 뭐 더 해볼 생각도.
아, 네, 살짝 끊기면서 일단 잠깐 뒤로 빼는 장면.
무리할 필요 없긴 하죠. 이미 게임이 많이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그러니까 G2도 붙잡아서 이득을 봐야 되는 건데.
아이고 예.
그러니까 G2 입장에서 최대한 집 못 가게 해서 용이라도 한번 챙겨볼 생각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만약 캡스가 태어날 때까지만 버티면. 근데 캡스가 20초라서 아직
네, 도란.
근데 가나요?
2대4로 한번 싸워볼 생각 하는 건가요?
2대 4인데 도란을
일단 도란 위험해요.
또다시 도립을 계속 할
이렇게 치는데 돌아와요. 누가 돌아오거든요?
아니 일단 잡혔어요.
근데 아직 필이
생각이었는데
그리고 피넛.
들었고요.
아 이거 피넛도 위험한데요?
위치가 애매한데요.
아 이거 근데 페이지까지.
이거 변수인데요.
이거 좀 아플 수
그래도
이거
있어요.
뒤에서 초비가
초비가
초비가 합니다.
들어가서 더블 킬.
예, 황비가 예, 일로 와.
초비가 합니다.
그리고 페이지랑 같이 다리우스 네가 뭘 할 건데 뚜벅이가 트리플.
자, 그리고 브로큰 블레이드 역시 뒤쪽으로 빠지는 없습니다. Triple kill.
마지막 캡스까지.
그리고 똑바로 서라 캡스.
그리고 quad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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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dra.
이 물어라.
한 번 없앴습니다만
똑바로 서라.
와 쵸비는 처음이지.
똑바로 서.
그러면 잡아내면서 quadra kill 에이스.
차비.
영국에 울려 퍼집니다. 시간차 quadra 에이스가 떴고요. 전투가 열렸네요.
아 이 브라움은 그냥 시야 잡으러 나갈 때마다 지옥인데요.
이미 초비 메자이 상태예요.
그리고 달려들어요.
터지지만 않으면 돼요.
초비래
초비가 한번 흡수.
그렇죠. 한 턴 버틸 생각으로 일부러 몸리시 걸었고
소식에 이러고 나면 하다 다 쓸리죠.
이러면 끝나겠죠.
하고 들어가면 예.
캡스도 위험. 자, 페이지 잡아내면서 뒤쪽으로 이동했으면 야이크까지 쭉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도란 어디까지 가나요?
아 이리 와.
도란. 예.
도란을 쓸어버렸고 도란 본인 잡혔습니다만 상관없죠.
도란 멈출 수 없어요.
이렇게 상대편 에이스를 띄웠고 이제 쌍둥이 포탑만 남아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1세트
결국 끝날 때 격차는 엄청나네요.
13,000.
<laughs> 시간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요.
그러니까요. 아, 초반은 어쨌든 간에 역시 젠지는 젠지구나 라는 것을 런던에서도 증명해냅니다. 결국 1세트가 이렇게 마무리가 될 듯 1세트 넥서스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최재.
이제.
천천히 궁 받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니달리 초식에 있고.
더 봐도 되게.
난 일단 좀 가볼게.
더 가도 돼. 얘들아 드레이븐 노플이야.
이거 봐줘 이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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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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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나 이거 뽑는다.
어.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노플 니달리 노플.
슬로우 강타 해줄게. 나 3초.
미드 깨야 돼 수아나 미드 깨야 돼. 라인 저기 bottom 멀다. 미드 깨야 돼. 나이스. 밑에 라인 살려줘. 내 몸한테 될게.
내가.
돌아 10초. 나이스. 단판도 잘해봅시다.
아, 콜백 낸 거 계속 나간다.
나이스.